안녕하세요, 본입니다. 아까 라이브를 촬영했고 지금 녹화 방송을 지금 준비하는데요. 지금 아산의 대동낚시터입니다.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제가 아산의 대동낚시터를 오랜만에 이제 비가 와서 왔는데 친구랑 왔어요. 그러니까 라이브를 촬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밤 11시가 좀 넘어서 좀 쉬었다가 지금 친구랑 또 다시 녹화 방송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한 20마리 정도, 22마리 정도 잡았는데, 내일 조황이 어떻게 될지 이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녹화 방송을 좀 촬영을 따로 하는 거거든요. 라이브 때도 좀 친구랑 재밌게 좀 하고 있고요. 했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녹화 방송으로 제가 1시간 정도 11시니까 12시까지 지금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낮에 비가 와서 걱정을 했는데, 원래 제가 내일 낚시를 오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비가 그치고 그래서 좀 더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비 오고 그래서 오늘 내가 날씨를 보다가 오후에 개서 제가 바로 낚시를 왔는데 번개처럼. 그래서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친구 오기 싫다는데 억지로 데리고 왔는데 같이 낚시를 하면서 오늘 또 재밌게 또 낚시를 하고 있어요. 지금 라이브도 재밌게 지금 촬영을 했고, 지금 녹화 방송을 좀 다음 주 화요일 12시에 지금 올라갈 영상이거든요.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이 찌는 SSoL찌라고 해서 그 다솔낚시마트에서 만든 그 SSoL찌거든요. 65cm짜리 4.2g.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간만에 레트로 감성으로 좀 낚시를 좀 하고 있는데, 또 새로운 찌를 또 뭐 테스트 겸 하고 있는데 재밌네요.
찐복으로 조금 더 찰떡 있어.
찰떡 있어.
오, 속이 좋아.
아, 너무 강제 집행했나 보다. 아, 이야,
아우.
꾸벅거리네. 야, 사이즈 좋아. 우와, 네가 놓친 것 같다? 아니구나.
어, 사이즈 좋아.
그거보단 좀 작다. 아, 좋은데 네가 놓친 거보단 좀 작다.
어.
요, 씨, 사이즈 좋아. 우와. 우와, 여기 사이즈 크다. 아유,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요. 화내지 마요.
아니, 근데 낚시꾼들이 이렇게 마리수도 좋지만은 마리수도 좋은데 사이즈도 좋으니까 여기 간만에 기분 좋다야.
<laughs> 그렇지.
아, 여기 진짜 실망한 적 많았잖아.
우리 어릴 때? 자, 여러분.
대동 실망한 적 많았는데.
잠깐만.
이야,
자, 여러분. 사이즈 좋습니다.
그러니까 좋다.
야.
나 계속 들어왔는데 나도 계속 놓치고 있는 거야? 타이밍 계속 놓치네. 아이씨, 나도 저런 타이밍 만났는데.
아. 야, 살짝 풀어줬는데 바로 풀린다.
어,
야, 애들이, 야, 힘이 워낙 좋으니까 이걸 조금만 느슨하면 안 돼. 야. 근데 솔직히 전자찌는 밤마디 이런 걸 챔질하기 위해서 내가 그걸 많이 쓰거든? 근데 이거는 쭉 피우니 바로바로 반응이 오니까 그건 또 좋네. 확실히 육안으로 확인이 되니까. 어? 야, 이게 안 나온다고?
그래요? 아니, 참.
얘는 시원시원하게 입질을 해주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아. 이러면 전자찌 굳이 쓸 필요 없지.
굳이 비싼 전자수 필요 없지.
아니, 그러니까 가격적으로는 비슷한데 너무 이렇게 시원시원한 입질을 표현해 주니까.
그러니까.
전자찌는 뭐 예민하다고 해도 밤마디 이런 거 보여주잖아. 근데 이건 뭐 입질을 이렇게 잘 표현을 해주니 시원시원한 올림.
한 마리 라면 끓이기 어때?
어, 좋아.
지금부터 네가 지금 바로 잡아도 내가 인정해줄게.
나 지금 는 거 인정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라면 끓이기다. 라면 하나 먹고 싶다. 야. 누가 이기든 라면은 먹습니다.
술도.
나 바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어째?
아, 그럴 거.
나 잡으면 어떡하지?
아, 인정이지.
그럼 바로 라면 끓여야지.
응, 당연히.
아! 아! <laughs>
<laughs>
아, 급했어, 급했어. 아, 아니.
참, 왜 갈아줘? 이거는, 야, 이거 국이다. <laughs> 참.
<laughs> 알았어?
라면 끓여라.
끓일게.
그거 뭐 안 주냐? 뜰채 같은 거.
아, 그럴까? 아, 씨, 힘드네.
어.
잘 떨어뜨리면 바로다.
아이.
살아있네.
아이. 아, 씨, 요즘 뭐 다 돼.
바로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씨.
바로 <laughs> 늦으셨습니다. Nice shot, nice shot.
아유, 참. 찌들 이렇게 이쁘게 쭉쭉 올려주는데. 알았어요. 아유, 차가워. 아이고, 차가워. 아이고, 차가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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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중에. 어휴. 사이즈들이 아주 그냥 파이팅이 넘쳐요.
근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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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야, 이런 작은 입질도,
이야, 나이스. 오, 사이즈도 좋다.
이런 작은 입질도 좀 시원하게 표현해 주니까 낚시하기가 좋네, 찌가. 오, 내친 김에 한 마리 더 잡을까?
찌 괜찮네.
나 아까 눌렀나?
안 눌렀습니다.
그럼 두 번 눌러야 되네? 그렇지.
야, 나이스, 나이스.
이야, 사이즈 좋다.
멋져버려.
오,
역시.
오, 사이즈 좋아.
여러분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붕어도 이쁘고. 자, 1시간 지금 촬영했는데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아침이 됐네요. 좀 늦게 일어났어요. 8시쯤 일어나서 정신 좀 차리고 지금 8시 한 40분 정도 됐는데 해가 지금 구름이 있어서 좀 아까 안 쪘는데 구름 사이로 지금 햇빛이 지금 쬐고 있거든요. 날이 더워서 한 30, 40분 정도만 오전 낚시를 좀 해볼까요? 그래서 한두 마리 정도만 잡으면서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이제 마무리 질까 합니다. 어제 저녁에는 제가 한 30마리 잡고 마무리를 했어요. 더 나올 수도 있는데 그냥 쉬엄쉬엄 해서 30마리 정도 딱 잡고 마무리를 지었어요. 열심히 했으면 아마 더 잡을 수도 있는데 욕심 없이 또 즐거운 낚시를 좀 했습니다. 자, 오전 낚시 한 30분 정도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입질이 너무 까탈스러워요, 지금. 그래서 지금 외바늘로 했는데 사이즈가 거의 3자 가까이 되는데 다들 퇴근하네요. 시간 30분 지났으니까 이제 마무리 해야 되겠네요. 한 마리 더 나와줄 것 같긴 한데 약속한 시간이 좀 지났고 지금 다들 퇴근을 하네요, 지금. 그러니까 저도 퇴근할까 합니다. 대동낚시터에서 어제 밤낚시를 해봤는데 확실히 밤엔 잘 나와요. 뭐 저처럼 외대로 집중해서 낚시를 하셔도 좋고 쌍포 낚시를 하셔도 좋은데 제 생각엔 그냥 외대로 집중해서 입질 패턴을 찾으면서 낚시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효율적이고 특히 외바늘로 낚시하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어제는 제가 밤에 쌍바늘로 해봤는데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외바늘로 하면 좀 더 입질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더 좋으니까 이곳에 오시면 낮에는 살살 집어 정도만 하시다가 밤에 한 11시, 12시까지 좀 집중해서 낚시를 하시면 충분한 손맛을 보실 거라 생각이 되네요. 오랜만에 또 대동을 찾아서 우리 친구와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또 좋은 추억을 또 쌓고 갑니다. 제가 있던 좌대는 지금 15번 좌대고요. 수심은 한 3m 정도 되는데 조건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사이즈들이 정말 좋고요. 또 사이즈 정말 좋고요. 무거워서 들질 못하겠네요. 우와, 고맙다 얘들아. 우와.